제발, 제발.
만만디의 우연한 모험. 콰르르 쾅! 폭풍우가 무섭게 치던 밤이었어요. 커다란 나무가 쓰러지는 바람에 동물원 벽이 와르르 무너지고 말았어요. 호랑이 만만디는 호기심에 그냥 한번 밖으로 살짝 나가봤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호랑이가 탈출했다며 총으로 만만디를 공격했어요. 난데없는 소동에 만만디는 깜짝 놀라 숲으로 막 도망쳤어요. 만만디는 숲속에서 원숭이와 돼지, 개와 고양이를 만났어요. 다들 남쪽에 있는 노아섬을 찾아가는 길이었대요. 그 섬은 동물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천국 같은 곳이래요. 만만디는 나도 데려가, 나도 데려가 하고 졸랐어요. 친구들은 만만디를 깨워주기는 했지만 영 찜찜한 눈치였어요. 괜히 호랑이랑 같이 다니다가 사람들한테 잡히면 큰일이니까요. 친구들이 먹이를 구하러 마을로 내려갈 때도 만만디는 숲에 꼭꼭 숨어 있었어요. 겁도 많고 사냥도 할 줄 모르고 또 잘못하면 사람들에게 들킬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친구들이 갖다주는 먹이만 날름날름 받아먹으며 쫄랑쫄랑 따라다니다 보니 점점 밉상이 될 수밖에요. 친구들은 이제 만만디한테 말도 잘 안 걸고 잘 따라오는지 돌아보지도 않았어요. 아, 다들 나를 짐처럼 여기는구나. 만만디는 슬프고 외로워서 눈물이 날 것만 같았죠. 그런데 하루는 앞서가던 친구들이 걸음을 딱 멈추는 거예요. 뭔데? 왜 갑자기 멈추는 거야? 맨 뒤에 있던 만만디가 궁금해서 고개를 쏙 내밀어 봤더니 글쎄 커다란 늑대 세 마리가 으르렁거리며 다가오지 않겠어요? 만만디 앞에 있던 돼지는 오줌까지 찔끔찔끔 쌌어요. 그런데 하필 그 오줌이 만만디 얼굴에 튀고 말았어요. 만만디는 깜짝 놀라서 자기도 모르게 어흥 하고 비명을 질렀죠. 그 소리에 놀란 늑대 녀석들이 <clears throat> 호랑이다 하고 도망쳤어요.
만만디 덕분에 살았어. 역시 호랑이는 호랑이야. 친구들은 이제 만만디를 다르게 보게 됐어요. 그런데 참 이상하죠? 친구들한테 칭찬을 들으니까 막 자신감이 생기고 왠지 뿌듯하고 행복해지는 기분이에요. 그때부터 만만디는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혼자 사냥도 하고 앞장서서 길을 찾기도 했죠. 깊은 숲속에 있는 아름다운 호숫가를 찾아낸 것도 만만디였어요. 덕분에 친구들은 모처럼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죠. 만만디와 친구들은 다 함께 노아섬에 도착해서 평생 형제처럼 친하게 지내기로 맹세했어요. <clears throat> 하지만 며칠 뒤 큰일이 벌어졌어요. 원숭이가 혼자서 과일을 따러 갔다가 그만 늑대를 만났지 뭐예요. <clears throat> 한 마리도 아니고 여섯 마리나 원숭이한테 달려드는 거예요. 만만디는 원숭이를 구하려고 혼자 늑대들과 싸우기 시작했어요. 늑대들은 아주 사나웠지만 그래도 만만디는 물러서지 않았죠. 형제들을 지켜야 한다는 생각밖에 없었거든요. 마침내 늑대들은 슬금슬금 눈치를 보더니 도망치기 시작했어요. 여긴 위험해. 늑대들이 언제 다시 몰려올지 몰라. 만만디는 다친 원숭이들을 등에 태우고 앞장섰어요. 그러고는 성큼성큼 노아섬으로 향했죠. 높은 산을 오르고 큰 강을 건넜어요. 만만디는 원숭이를 등에 태운 채 그 험한 길을 걷자니 너무 힘들었어요. 형제들도 갈수록 점점 뒤처지기 시작했죠. 그래도 만만디는 형제들에게 희망을 잃지 말자고 했어요. 어느 날 만만디와 형제들은 고생 끝에 드디어 노아섬이 보이는 바닷가에 도착했어요. 형제들은 매우 기뻐서 폴짝폴짝 뛰었어요. 하지만 아직 기뻐할 때가 아니었어요. 노아섬으로 가는 길목에 총을 든 사람들이 지키고 있었거든요. 이제 만만디는 물론이고 형제들까지 몽땅 잡혀가게 생겼어요. 그때 만만디가 형제들에게 말했어요. 얘들아, 내가 저 사람들을 따돌릴 테니까 너희들은 곧장 노아섬으로 뛰어. 알았지? 그러고는 형제들이 말릴 새도 없이 밖으로 뛰쳐나갔어요. 저기다! 호랑이가 나타났다. 사람들이 마취총을 땅땅 쏘아대기 시작했어요. 그러는 동안 형제들은 노아섬을 향해 있는 힘껏 내달렸죠. 만만디는 마취총에 맞, 맞아 쓰러지면서도 형제들이 노아섬에 무사히 도착하기만을 빌었어요. 다시 눈을 떴을 때 만만디는 이미 동물원에 실려와 있었어요. 아, 형제들은 무사히 도착했을까? 만만디는 형제들이 너무 걱정됐어요. 그런 어느 날 갈매기 한 마리가 만만디에게 커다란 나뭇잎을 전해주었어요. 나뭇잎에는 원숭이, 개, 고양이, 돼지의 발자국이 꾹 찍혀 있었죠. 만만디는 형제들의 발자국을 보며 그제야 활짝 웃었어요. 비록 멀리 떨어져 있지만 이제 만만디의 마음속엔 늘 형제들이 함께하게 된 거예요.
아빠의 생각 보따리. 주인처럼 생각하는 아이로 자라렴. 천덕꾸러기 취급만 받던 만만디가 어쩜 이렇게 달라졌지? 진짜 호랑이처럼 생각하고 행동하잖아. 무엇이 만만디를 바꿔놓았을까? 아빠는 만만디가 중요한 질문 하나를 마음에 품으면서 변화가 시작된 것 같아. 바로 무엇이 호랑이다운 것일까? 라는 질문 말이야. 그러니까 만만디의 진짜 탈출은 마음속에서 시작된 셈이지. 이 질문을 하면서 만만디는 자기 삶의 주인이 되었어. 더 이상 동물원의 풋내기 호랑이가 아닌 스스로 길을 찾는 야생의 호랑이가 된 거야. 먹이를 직접 사냥하고 용감하게 늑대와 맞서는가 하면 형제들을 위해 희생하는 진짜 리더의 모습도 보여주었잖아. 맞아. 때로는 생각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많은 것이 달라져. 중요한 건 주인처럼 생각하는 사람은 정말 주인처럼 살게 되고 하인처럼 생각하는 사람은 점점 하인처럼 살게 된다는 거야. 아가야, 마음 푹 놓고 기다리렴. 이제 곧 네가 주인이 될 멋진 세상을 만나게 될 테니까.